안녕하세요, 밤비입니다. 고바이오랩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료는 2020년 10월 21일 IR 발표 자료 홈페이지 2019년 사업보고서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먼저 회사 연혁을 보겠습니다. 14년 8월에 설립되었고 임직원 수는 40명입니다. 주요 제품을 보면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및 건강기능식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서울대 안에 있네요. 15년도에 서울대학교 산학협력단과 기술 이전 협약을 체결하여 서울대와 긴밀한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임상시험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고바이오랩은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의 글로벌 리더가 되고자 하는 회사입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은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자면 유산균입니다. 이러한 균을 이용하는 방식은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안전성이 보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같이 살고 있는 공생 미생물을 활용하기도 하고 몸에 흡수되는 것이 아닌 장 내에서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다중표적 치료제의 효과로 단일 표적 치료제의 한계를 극복했습니다. 하나의 타겟에만 작용을 하게 되면 병은 복합적인 이유로 발생을 하게 되는데 다른 문제로 인하여 발생하는 질병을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 해결이 잘 되지 않습니다. 경구로 복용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주사나 흡입제보다 훨씬 복용이 편리하니까 사람들이 잘 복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조와 품질 관리가 용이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약을 만드는 것보다도 관리가 용이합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화학 물질들을 넣고 만들기 때문에 정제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이 필요 없죠. 그리고 면역세포를 키워서 혈액에 주입해주는 것보다 당연히 더 쉽겠죠. 그리고 면역세포 치료제와 다르게 글로벌 품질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인허가 가이드라인이 있어 이에 맞춰서 국가와 협상을 하면 되기 때문에 편하다는 것입니다. 장에 있는 균, 미생물 그 자체가 실제로 그 몸 안에 들어가서 질병을 일으키는 경우는 드뭅니다. 분비하는 물질 등으로 인해서 부수적인 아이들이 몸 안으로 들어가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다양한 질병 치료에 쓰일 수 있습니다. 우울, 불안, 자폐 스펙트럼 장애, 면역항암, 비알코올성 지방간, 건선, 아토피, 당뇨, 비만, 염증성 장질환, 천식 등 다양합니다. 고바이오랩이 가지고 있는 전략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human to human입니다. 일반적인 개발 프로세스는 bench to human입니다. 질환에 대한 타겟을 발굴하고 그 타겟을 타겟하는 물질을 찾고 개발 후보들을 선정해서 동물들이나 세포들을 이용한 비임상 실험을 진행합니다. 실패하면 돌아가서 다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임상을 하고 허가를 받게 됩니다. 임상 후 허가까지 진행되지 못하는 경우도 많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성공률도 낮고 돈도 많이 듭니다.
Human to human 방식을 취하게 되면 임상시험에 들어가기까지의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성공률도 높이고 비용도 줄일 수 있습니다. 병에 걸린 사람들과 아닌 사람들 사이에 장내 미생물을 분석합니다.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는 미생물이 있겠죠? 그 후보군들을 도출하고 효능 기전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나서 비임상, 임상, 허가 단계를 들어가게 됩니다. 많은 데이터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스마티옴이라는 플랫폼을 사용함으로써 분석과 후보군 도출, 효능 기전을 확인하는 데 있어 빠르고 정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전략인 개발 플랫폼 스마티옴이 나옵니다. 이 플랫폼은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박스 데이터는 3,000명 이상의 마이크로바이옴 그리고 임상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을 타겟하는 질환과의 관계를 유추할 수 있죠. 이 데이터에는 임상, 역학, 유전체, 다중오믹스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쌍둥이 코호트와 환자 코호트에서 얻어졌습니다. 쌍둥이 코호트의 경우에는 진짜 쌍둥이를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유전자는 당연히 똑같고 같이 사는 쌍둥이를 대상으로 하기에 보통 환경 요인도 거의 일치합니다. 환자 코호트는 나이랑 성별을 양군에서 동일하게 맞추더라도 유전자, 환경 요인 등 어떠한 것에서 달라서 다른 것인지 알기 어렵습니다. 박스뱅크는 5천여 개 이상의 미생물 및 유전체 정보를 가지고 있는 도서관입니다. 전장 유전체 NGS 분석이 되어 있고 배양하기 어렵고 희소한 균주들도 많아서 새로운 균주들을 활용할 수 있으며 균주에 따라서 어떻게 배양해야 되는지가 다른데 이러한 기술이 있습니다. 박스플로어는 기존 연구를 기반으로 최적 개발 후보 도출 프로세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10가지 이상의 질환 모델을 구축해 두었습니다. 질환 모델이 있어야 약의 효능을 검증을 할 수 있고 인간에게 투여하기 전에 미리 증명해낼 수 있습니다. 이게 불가능하면 사람에게 투여하는 임상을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이를 통하여 screening하고 동물 모델로 실험을 해서 후보 균주를 도출하고 작용 기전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을 찾아내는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 플랫폼은 확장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 내부에 있는 데이터를 확장을 할 수 있는데요. 환자 연구를 더 할 수 있고 효과가 있는 기능성 균주를 추가로 찾아낼 수도 있고 추가로 질환 모델을 구축해서 다양한 질병에 대해서도 증명해낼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플랫폼 내에서 이러한 프로세스로 진행하게 됩니다. 플랫폼이 적용되는 곳을 확장시킬 수도 있는데요. 생물학적 데이터를 분석해서 활용하는 bioinformatics, 질병 진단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진단 바이오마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동물의약품 등 의약품이 아닌 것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고바이오랩은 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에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적응증도 확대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신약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치료제와 병용요법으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확장성은 큽니다. 세 번째 전략은 바로 license out입니다. License out을 하는 이유는 굉장히 다양한데 고바이오랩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주들한테 조기에 사업성을 보일 수 있고 현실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가치도 극대화되니 확장성을 더 펼칠 수 있겠고 소요되는 돈과 시간에 대해서 위험 분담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플랫폼 기반과 과제 기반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플랫폼은 질병에 대해서 전반적인 것에 대해서 함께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고, 과제 기반은 플랫폼으로부터 찾아낸 것들 위주로 진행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플랫폼 기반으로 공동 연구는 처음부터 할 수 있기 때문에 혼자서 하는 것보다 훨씬 플랫폼 자체를 넓게 쓸 수 있습니다. 19년에 CJ와 면역항암제 공동연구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또한 조기 라이센스 아웃을 할 수 있어 새로운 과제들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과제 기반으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개발 위험 분담을 할 수 있어 좋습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제휴가 트렌드입니다. 전체적인 전략을 살펴보면 플랫폼을 기반으로 연구의 기반을 다지고 이 플랫폼을 지속적으로 확장하며 제휴를 통하여 공동연구, 상용화와 라이센스 아웃 등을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 전략을 연도에 따라서 살펴보면 22년까지 라이센스 아웃과 플랫폼 기반 공동연구에 집중하며 25년까지는 지속적으로 라이센스 아웃과 임상 2상, 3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28년에 신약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글로벌 마케팅 네트워크 구축도 필수적입니다. 비즈니스 플랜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서울대 기반으로 하는 개발 역량과 플랫폼, 파이프라인의 확장성, 다양한 수익 모델을 통하여 글로벌 top 10의 위치를 획득하였고 이를 유지 및 발전시키려 합니다. 설립자는 고광표 대표이사로 논문 150편 이상을 집필을 하였고 International Human Microbiome Consortium의 한국 대표고 세계에서 8번째로 가입을 했다고 합니다. 국책과제도 많이 하고 있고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연구를 선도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출신으로 현재 서울대 보건대학원 교수와 서울대 마이크로바이옴 센터장을 겸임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 연구에 강한 미국 보스턴 브로드 연구소 출신인데 여기는 브로드 연구소에서 spin-off한 사내 바이오벤처 세레스 테라퓨틱스는 지난해 경구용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SER109의 긍정적인 임상 3상 결과를 발표하는 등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개발을 선도하고 있는 기업으로 마이크로바이옴 연구소에 굉장히 강한 연구소입니다. 임원진을 살펴보면 20년 이상의 경력을 보유하고 있는 신약 개발 전문가로 구성하였다고 합니다. 공동대표이사인 박철원 대표이사는 서울대 약대 출신으로 핵심 value chain 다수 운영 경험이 있습니다. LG와 CJ, 즉 면역 항암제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의 팀장님이었습니다. CTO인 남태욱 연구소장은 서울대 미생물 이학 박사이고 개발본부장은 릴리, 화이자, 베링거의 임상팀에 있었습니다. 사업개발본부장 김성진님은 서울대 약대 출신으로 박철원 대표이사와 마찬가지로 LG와 CJ에 있었습니다. 서울대 출신들이 확연히 많네요. 제가 중요하게 보는 것 중 하나가 연구 인력인데 전체 임직원 수가 40명인데 그 중에 80%인 32명이 연구 인력이고 그 중에 석사 이상은 72%로 24명이 있습니다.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비해서는 좀 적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이게 가능한 것은 서울대와의 산학협력, 기술 이전으로 엮여있기 때문입니다. 산학협력단에는 50명 이상의 연구 인력이 있습니다.
물론 이 인력들이 다 고바이오랩의 과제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50명이 다 고바이오랩의 연구 인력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현재 공동연구 계약을 체결하여 두 개의 과제를 함께 진행 중이고 공동 특허를 출원하고 기술 이전을 서울대에서 고바이오랩으로 하였습니다. 전 세계적인 연구 네트워크도 잘 갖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IHMC에 가입되어 있고 꽤나 이 분야에서 저명하신 분이 대표여서 시리즈, UC 샌디에고, 하버드, 얀센, 매사추세츠 병원 등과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자회사는 호주에 있습니다. 연구 개발을 하는 회사고 지분율이 100%인 자회사인데요. 호주의 임상시험은 세제 혜택이 좋기 때문에 호주에 세웠습니다. 연 매출이 2천만 달러 이하이고 손실이면 환급을 해주고 다른 경우에는 세금 감면을 해줍니다. 2019년도와 18년도의 매출을 보면 마이너스니까 당연히 환급을 받았겠죠? 이러한 면 때문에 국내 바이오 업체들이 호주로 몰리고 있습니다. 비슷한 마이크로바이옴 업체인 천랩, 지놈앤컴퍼니, 제넥신, 대웅, 이수앱지스, 파멥신 등도 호주에서 현지 법인을 내고 임상시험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상 비용을 미국에 비해서 절반 정도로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이오 벤처들이 연구 개발을 원활히 수행하는 데 있어 상당히 도움을 받고 있으며 성공적으로 끝마치면 미국 등 해외 시장에 진출하는 데도 상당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고바이오랩은 20년 초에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에 대한 임상 1상을 끝내고 알레르기성 치료제에 대한 임상 1상을 진행 중입니다. 세제 혜택 이외에도 임상 인허가 제도가 독특합니다. 우리나라는 임상시험이 승인 제도인 반면 호주는 신고 제도입니다. 그래서 까다로운 정부 허가 절차를 거치지 않고 전문가들의 승인만 받으면 임상시험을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시간도 돈인 만큼 굉장히 중요한 요인입니다. 앞서 잠깐 언급드렸는데 치료제뿐만이 아니라 건강기능식품도 제조하고 있습니다. 바이오비움이라는 브랜드를 내세워 진행하고 있는데요. 우수한 서울대 연구진들이 참여하고 믿을 수 있는 프로바이오틱스 전문 브랜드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특히나 한국인 맞춤으로 진행했다고 하고 아무래도 신뢰성이 좋겠죠. 제품은 한 4가지 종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성 청결제 그리고 유산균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2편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바이오랩의 파이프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마이크로바이옴이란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유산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말은 microbiota, 즉 미생물 플러스 지놈의 합성어입니다. 지놈은 유전자죠. 그래서 장내 미생물 군집 그 자체나 군집의 유전자 정보 전체를 의미합니다. 좀 어렵죠? 그냥 장내 미생물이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합니다. 기반 기술들, 즉 유전자 정보를 분석하는 기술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균의 효능을 명확히 알기 위해서 균이 아예 없는 상태의 무균 동물 모델도 개발되고 해서 관련한 논문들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센세이션 했던 것은 많이 아시는 뚱보균 이야기입니다. 쌍둥이인데 뚱뚱한 쌍둥이의 장에서 꺼낸 미생물을 주입한 쥐는 뚱뚱해졌고 날씬한 쌍둥이의 미생물을 받은 쥐는 날씬해졌다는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장내 미생물이 인과관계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궁금하죠. 진짜로 내 배에 있는 균들이 내 몸의 질병들에게 영향을 준다고? 유산균이란 건강기능식품을 팔기 위한 마케팅 아니야? 그런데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속이 안 좋고 하면 피부로 나타나는 것을요. 말씀드렸듯이 이 균들은 직접 피부로 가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균들로 인해서 발생하는 나쁜 것들이 몸에 들어와서 전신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즉 실제로 전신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마이크로바이옴과 질병의 상관관계는 다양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럼 유산균이 만능인 거냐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물론 만능이라는 것은 아니고 특히나 보조적으로 진행했을 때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애 질환에는 너무 당연히 잘 듣겠죠. C. difficile 감염에 있어서는 항생제보다 더 좋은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면역 항암 효과에 있어서도 증명이 되었고 자폐에 있어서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토피, 건선뿐만 아니라 천식, 지방간, 우울증 등에도요. 전 세계적인 관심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투자도 많이 되고 있고 글로벌 회사와의 제휴도 거래 금액이 큽니다. 존슨앤존슨, 네스틀, 에브비, 다케다, 로슈, 제넨텍, 길리어드, MSD, 화이자, 페링 등 유수의 기업들이 관심을 가지고 차세대 파이프라인으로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세라즈 테라퓨틱스는 세계 최초 경구용 치료제 임상 3상에 성공한 회사입니다. 그래도 증명이 비교적 쉬운 재발성 CDI 환자를 대상으로 항생제 요법에 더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재발률도 적었고 부작용도 없었습니다. 신치료제로 지정되었고 승인에 대해서는 논의 중입니다. 임상 3상에 성공을 하고 주가가 급등을 하였죠. 현재 글로벌 회사들의 기술을 비교해보면 분변 이식 관련해서는 임상 3상이 진행되었고 생균은 세라즈 말고는 다 비슷하고 유전자 조작 생균도 현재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미생물이 만들어내는 물질로 인하여 몸이 좋아지고 나빠지는 것이니 그 유효물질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다른 혁신 신약들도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임상 2상 진행 중인데 해외 선도기업은 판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이크로바이옴은 격차가 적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현재 고바이오랩은 면역, 대사, 뇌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건선 염증성 장질환, 천식, 아토피, 면역 항암, 비알코올성 지방간, 간질환, 자폐 등에 대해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에는 임상을 진행 중이고 아래는 아직 비임상 단계이거나 균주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건선과 관련해서는 1상 결과가 최종적으로 나왔고 2상에 대해서도 진행 허가를 받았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에 대해서는 예비 유효성 임상 진행 중이고 아토피와 천식에 대해서 호주에서 1상 투약을 진행을 하였고 한국에서 예비 유효성 임상 중입니다. 오늘은 딱 첫 번째 균주만 보고 끝내겠습니다. 첫 번째 파이프라인은 KBL697이라는 항염증 효과를 가진 균입니다. 항염증은 인터루킨 10을 얼마나 만들어내느냐를 기준으로 판단을 하였는데 보시면 다른 균주 대비해서 월등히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포지셔닝이 좋습니다.
건선 치료 효능을 동물질환 모델에서 확인하였습니다.
기존 치료제인 아프레밀라스트와 덱사메타존 대비해서 좋은 효과를 보여주었고 염증성 장질환에 있어서도 인플릭시맙과 병용 투여했을 때 좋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용 기전을 살펴보겠습니다. 특정 장내 미생물이 면역세포인 T세포의 분화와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특성을 이용한 신약 후보 물질로 T세포의 과잉 활동을 억제하는 방식입니다. 세포의 알레르기 반응을 약화시키고 아토피 피부염에 대한 증상을 현저히 개선하며 항염증 효과, 항진균 효과와 더불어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같은 장질환에 대해서도 치료 효과가 좋은 것을 앞서 봤듯이 확인을 하였습니다. 또한 진균에 의해 발생하는 다양한 피부 질환에 대해 피부 외용제, 기타 민감성 피부를 개선하기 위한 화장료 조성물, 기능성 패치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결과는 동물에서의 결과라면 사람에서의 효과를 보겠습니다. 현재 임상 1상을 호주에서 진행 완료하였는데요. 1상은 어차피 안전성을 보려는 거니까 안전성은 좋았습니다. 현재 건선에 대해서 임상 2상을 미국 FDA의 허가를 받았고 궤양성 대장염에 대해서는 중등도, 중증 활동성 환자에 대해서 병용요법으로 예비 유효성 임상을 한국에서 연구자 주도 임상으로 진행합니다. 4월에 연대에서 대표로 진행하는 것으로 승인을 받았는데 첫 번째 환자 등록을 7월로 예상을 했지만 아직까지 모집이 되진 않았습니다. 5개 기관에서 참여하고요. 22년 4월 달에 종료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브란스, 강남 세브란스, 서울대, 분당 서울대, 고대 안암병원에서 진행합니다. 14주, 즉 3달 넘게 복용하여 그 효과를 파악하고자 하는 임상입니다. 인플릭시맙도 병용하게 됩니다. 건선에 대해서 진행 현황 보겠습니다. 건선 시장은 갈수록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른 치료제 대비해서도 효과가 좋은데요.
효과를 봤을 때 스테로이드에 비해서도 효과가 좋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용 면에 있어서도 좋은 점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안전성, 편의성 다 좋습니다. 포지셔닝은 중증도, 중증 건선에 대해서 타겟하고 있고 PDE4 저해제인 아프레밀라스트를 대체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효능은 좋지만 비싸서 아마 이쪽을 타겟을 한 것 같아요. 안전성 문제도 있고요. 중증의 환자에서는 병용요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등도에서도 병용으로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며 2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